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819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임법여민님의 불자신도계 및 법명수계를 받으면서 불자들은 지혜를 깨우치기 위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야 하는데 대부분은 부처님 동상에 절하고 쓰고 읽으며 빌고 매달리기만 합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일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느 사찰에 가나 우선 절만을 하거나 돈만 걷어서 소원성취를 이루게 해준다는 기복신앙의 모습들에서 과연 우리 불교의 미래가 어디에 있을까? 또 특히 천도제 유용성 문제는 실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정녕 돈을 써서 좋은 하늘에 갈 수 있다면 과연 종교적인 수행이 어떤 물질의 추구에 있는가 하는 생각이기도 했다 했는데, 오늘은 임법여민님의 불자신도계 및 법명수계를 받음에 대해서 본성과 중생성의 관계를 볼 때 중생성이 본성을 덮고 있다는 이론과 또 중생성과 본성이 같은 곳에서 작용할 수 있다는 견해를 나는 둘 다 맞다라고 생각을 해왔고, 중생성의 두드러진 특징이 무엇일까 내심 궁금했는데 스님의 강의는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생각입니다. 수행을 하면서 이분법적으로 분별하는 중생성에 나도 얼마나 물이 들어 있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고, 내면에서 양분법을 뿌리 뽑았을 때 비로소 맑고 밝은 깨달음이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육근의 횡포에 얼마나 자성이 흔들리면서 작용을 해왔는가에 대한 것도 놀라운 발견의 하나였죠. 사실 강의를 듣기 전에는 내가 해오던 수행에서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까 하는 약간의 회의가 없는 건 아니었지만, 수업이 진행이 되면서 나이 드신 청강생분들과 스님의 소중한 경험에서 나오는 수많은 지혜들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이런 좋은 배움의 장에 참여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스님 감사드립니다.
수십 년 찾아 헤맸으나 한 소리 풍경의 춤사위요 한 모습 바람결의 낙엽이라. 부처요 보살이요 중생이라 분별했지만 실체가 없나니 모두가 옛산의 메아리로다. 세상은 면목이 없고 도는 형태가 없으며 구름은 일고 사라지고 물은 흐르고 흐르는데 부질없는 한 몸 부지랭이 한 평생을 만들고 가꾸어도 한 줌의 재가 되어 날릴 터 괜스레 헛짓만 하고 바람되어 사라지는 것 아닌가라고 했는데, 우리 불교에서 닦는다는 것은요, 염불독경 사경절을 하거나 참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탐진치를 끊기 위한 계정혜 삼학을 닦는 것을 뜻하고요. 끊는다는 것은 바로 탐진치를 끊는 것을 뜻하고요. 수행을 한다는 것은 색성향 미촉법의 물질 소리 냄새 맛 감촉법은 아무리 기도나 염불을 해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기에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해서 뜻대로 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눈기 고요 몸뜻의 안입이 설신의가 탐진치에 빠져서 집착하는 마음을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반야의 육바라밀로 다스린 것을 뜻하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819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